본문 1절은 두로에 관한 경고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과 일치합니다. 물론 시돈과 다시스에 대해서도 같이 함께 경고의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이사야 13장부터 오늘 23장까지는 열방에 대한 경고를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열방에 대한 경고의 마지막을 23장이 장식하고 있습니다. 모압도 블레셋도 시리아도 망할 것이고 에티오피아도 이집트도 아수르에 망할 것이고 또 아수르는 바벨론에, 바벨론은 페르시아에 망하게 될 것이라는 이 경고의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무엇을 말씀하시는 겁니까? 세상의 제국, 세상의 열방은 하나님이 다스리고 계신다는 사실을 이 열방에 대한 경고를 통해서 알려주십니다. 강대국 아수르의 왕 살마네셀과 산헤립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도 눈에 보이기는 거대한 제국이지만, 제국의 왕이지만 그들이 진정한 왕이 아니라 세계사의 왕은, 세계를 움직이고 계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왕이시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열방을 부러워하는 북쪽 이스라엘을 향해서 아모스 선지자는 열방에 대한 경고의 심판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열방을 부러워하는 남유다의 백성들을 향해서 이사야가 열방에 대한 경고의 메시지를 외칩니다. 왜 이렇게 선지자들은 열심히 열방에 대한 심판을 외치는 것입니까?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보다 당장 눈에 보이는 세상을, 눈에 보이는 제국을 의지하려고 하는 백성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 제국은 망할 것이다. 이 세상은 결국 망하고 말 것이다. 그러니 세상 제국을 의지하지 말라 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의지해야 할 대상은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것이지요. 말씀을 대하면서 우리는 어떠합니까? 우리는 유다 백성들과 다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때론 은혜 받았다고 말하지만 문제를 만나면, 힘든 일들을 대하면, 시험거리를 만나면 그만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사람을 더 찾아가고 의지합니다. 힘 있는 사람, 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을 것만 같은 그런 권력과 권세를 가진 사람을 찾고 의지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눈에 보이는 하나님의 섭리를 믿기보다는 당장 내 손에 쥐어진 물질을 신뢰하는 것이 우리의 모습 아닌지요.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보다 지금 내게 있는 지식과 경험을 더 소중히 생각하며 그것을 의지하려고 하는 우리의 모습 아닌지 이 아침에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길 바랍니다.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 아니라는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주님의 말씀을 받아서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오늘 두로와 시돈 이곳에 사는 백성들은 하나님 없이도 잘 살 수 있다. 하나님이 없는 부유함 가운데 얼마든지 자기가 왕이 되고 자기가 주인이 되어서 얼마든지 평안하게 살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자신의 삶의 주인이 자기 자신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유다 백성들에게 이사야 선지자는 경고합니다. 부요한 나라 두로와 시돈을 의지하지 말고 너희 백성들은 그런 백성들과 같이 살지 말라 이야기하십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온 세상의 왕으로 통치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말합니다. 한치 앞도 보지 못하는 연약한 인간이 우리이지 않습니까? 당장 내일 어떤 일을 만날지 알지 못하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 아닙니까? 그런 우리를 우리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영원히 통치하시고 우리의 상한 마음 깊은 곳까지 헤아리고 알고 계시는 주님을 바라볼 수 있고 주님을 의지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로가 어떤 나라입니까? 어떤 나라였기에 이렇게 두로를 경고하시는 겁니까? 두로는 찾아보니까 지중해에 접해 있는 그런 베니게라는 지역의 도시국가입니다. 연안에 있는 그런 지역인 거죠. 메소포타미아, 아라비아, 소아시아, 이집트를 연결하는 그런 해상무역의 요충지가 바로 두로입니다. 자연스럽게 지중해 연안의 각국들과 함께 무역을 통해서 부를 축적했던 그런 나라가 두로입니다. 막강한 경제력을 소유했고 그 경제력으로 국방력을 튼튼히 했던 그런 곳이 바로 두로입니다. 제조업도 성행했고 자색 염료를 팔아서 그렇게 막대한 수익을 올렸던 그런 곳입니다. 금속 세공도 뛰어났고 유리기구도 제조했던 아주 뛰어난 기술을 가진 민족이 두로였습니다. 그 기술을 통해서 막대한 부를 소유한 거죠. 저는 대학 때 전공을 무역을 전공했습니다만, 무역은 가장 적은 비용을 들여서 가장 많은 것을 남기려고 하는 것, 그게 무역이지 않습니까? 경제도 그렇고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이 두로가 그런 일을 한 것이죠.
그리고 두로는요, 이스라엘과 굉장히 밀접한 그런 관련이 있는 나라입니다. 두로의 왕 히람이 이스라엘의 2대 왕 다윗과 굉장히 좋은 관계를 맺었습니다. 다윗에게 백향목도 주고 목수도 보내고 석수도 보내어서 다윗 왕의 궁전을 짓도록 도왔습니다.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왕이 되어서 예루살렘 성전을 지을 때도 역시 두로의 왕 히람이 백향목과 잣나무를 보내어서 성과 성전을 짓도록 도움을 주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부유하고 풍족한 나라가 두로였습니다. 하지만 그 두로는 많은 해안 국가들이 가지는 것처럼 우상 숭배가 극심한 그런 곳이 또한 두로였습니다. 두로의 왕 엣바알이라는 왕은 자기 딸을 북이스라엘의 왕에게 시집 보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세벨입니다. 아합과 결혼한 이세벨이었죠. 이세벨은 아합과 결혼하여서 북이스라엘의 바알과 아세라를 전도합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 하나님을 섬겨야 할 이 백성들이 이제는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우상나라로 만들어버린 것이 바로 이세벨이었고, 이세벨의 고향이 바로 두로입니다. 이렇게 두로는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우상숭배가 극에 달한 그런 곳이 두로였습니다. 이스라엘과 깊은 관계가 있는 이 나라 두로를 향해서 오늘 선지자들이 그렇게 예언합니다. 많은 선지자들이 열방을 향해서 심판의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는데 반드시 포함되는 나라가 두로였습니다. 이사야뿐만 아니라 예레미야, 아모스, 에스겔, 요엘, 스가랴 수많은 선지자들이 열방에 대한 심판을 선포할 때 꼭 이 두로를 포함시키고 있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경고의 메시지는 한결같습니다. 두로가 자신의 부와 교만 때문에 멸망하게 될 것이라는 경고입니다. 사람들은 부를 추구합니다. 복 받으세요. 잘 되기를 바랍니다. 잘 살기를 바랍니다. 라는 그 말 속에는 물질의 부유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은연중에 하나님 믿고 잘 되는 것은 부자 되는 것이라는 생각이 또 우리 속에 팽배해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두로는 그 하나님이 주신 부유함, 그 부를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사용한 것이 아니라 교만함으로 귀결된 그런 안타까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1절의 말씀을 보니 두로에 관한 경고라. 다시스의 배들아 너희는 슬피 부르짖을지어다. 두로가 황무하여 집이 없고 들어갈 곳도 없음이요. 두로가 얼마나 황무하고 비참하게 심판받게 되는지를 이 한 구절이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두로뿐만이 아닙니다. 계속해서 이어지는 2절에 바다에 왕래하는 시돈 상인들로, 4절에 시돈이요, 시돈에 대해서도 역시 경고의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두로와 마찬가지로 두로와 가까이 있는 그 시돈 지역 사람들도 지중해 무역으로 말미암아 부를 누렸던 그런 나라입니다. 그리고 두로와 시돈은 저 서쪽 끝에 있는 다시스라는 그런 곳과 무역을 했습니다. 다시스는 지금의 스페인 지역의 어느 한 곳이라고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다시스 하면 생각나는 것이 요나입니다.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니느웨에 가서, 아수르의 수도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의 심판, 멸망을 선포하라고 했을 때 요나가 불순종하고 도망가잖아요. 니느웨와 정반대쪽, 저 서쪽 끝이라고 생각되는 다시스로 가는 배에 올라탔던 요나의 모습을 우리는 생각하면서 다시스라는 곳이 어떤 곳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곳이라고 생각되는 그 다시스행 배를 탔던 것이죠. 이렇게 지중해의 가장 서쪽인 그 다시스, 그리고 연안국가인 두로와 시돈이 해상무역을 통해서, 장거리 무역을 통해서 많은 이익을 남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부를 축적하고 많은 이윤을 남겼던 이런 무역을 했던 두로가 무너졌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주로 다시스에서 오는 배들은요, 두로에 도착하기 전에 중간에 경유지를 거칩니다. 그것이 성경에 보니까 깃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깃딤은 신약의 구브로라는 것으로 알려진 키프로스 섬을 이야기합니다. 바울이 1차 선교 여행 때 수리아 안디옥을 떠나서 맨 먼저 도착한 곳이 바로 구브로 섬입니다. 이 구브로 섬으로부터 두로가 망했다는 소식을 듣게 된 것입니다. 이들의 주요 무역 물품은 이집트의 곡물이었습니다. 3절의 말씀을 보면요, 시홀의 곡식 곧 나일의 추수를 큰 물로 수송하여 들였으니 열국의 시장이 되었도다 라고 말합니다. 시홀과 나일은 이집트에 있는 강을 이야기합니다. 이 강을 거슬러서 이집트에서 생산되는 그 곡물을 수송해서 무역을 통해서 큰 이익을 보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제 두로가 망하고 나니까 더 이상 무역을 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이런 안타까운 모습을 4절은 잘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제가 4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돈이여, 너는 부끄러워할지어다. 대저 바다 곧 바다의 요새가 말하기를 나는 산고를 겪지 못하였으며 출산하지 못하였으며 청년들을 양육하지도 못하였으며 처녀들을 생육하지도 못하였다 하였음이라.
한마디로 여인이 아기를 가질 수 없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무역을 통해서 이득을 취할 수 없는 그런 안타까움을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죠. 두로가 어떤 곳이었습니까? 7절로 넘어가 보면요, 두로는 옛날에 건설된 너희 희락의 성, 곧 그 백성이 자기 발로 먼 지방까지 가서 머물던 성읍이냐라고 이야기합니다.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했던 희락의 성이 두로였습니다. 무역을 통해서 많은 이익을, 수익을 얻었던 두로는 물질의 부여로 말미암아 퇴폐와 향락의 도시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사치와 향락이 팽배했던 곳이 바로 두로였습니다. 8절에도 보니까 면류관을 씌우던 자요, 그 상인들은 고관들이요, 그 무역상들은 세상에 존귀한 자들이었던 두로에 대하여 누가 이 일을 정하였느냐. 왕관을 쓴 것처럼 권세를 가지고 있었고 왕처럼 대접받았던, 무역을 통해서 많은 나라들로부터 권세를 누렸던 그런 나라가 두로였는데, 그런 권세와 물질의 부여로 말미암아 두로에는 아주 견고한 성을 쌓았습니다. 육지와 떨어져 있는 섬에 두로의 중요한 성을 쌓고 있었습니다. 적들이 결코 이 성을 무너뜨릴 수 없다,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교만했던 그런 두로였습니다. 역사적으로 살펴보면 이 두로는 해일에 의해서 피해를 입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앗수르의 침략을 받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사야 선지자들과 다른 선지자들이 예언한 것처럼 그 예언한 대로 BC 332년에 마케도니아의 알렉산더 대왕에 의해서 완전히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두로성은 육지에서 떨어져 있기 때문에 감히 어떤 나라도 그 나라를 온전히 정복하지 못했는데, 이 알렉산더 대왕은 육지와 섬까지 길이가 800m가 넘는 그런, 그리고 폭이 600m가 넘는 제방을 쌓아서 군사를 그 성으로 진격시켜서 두로를 무너뜨립니다. 이 두로의 멸망, 이러한 일을 누가 정하는 것입니까? 알렉산더 대왕의 지략이, 그런 전략이, 그런 군사력이 뛰어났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 훨씬 이전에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알려주셨습니다. 9절에 보니까 그것은 만군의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두로를 멸망시키기로 작정하신 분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작정하신 대로 이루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손에 달린 것이죠.
잠언 21장 1절의 말씀을 보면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봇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의 마음도 왕의 마음도 임의로 움직이십니다. 이집트 바로의 마음을 움직여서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도록 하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페르시아의 고레스의 마음을 움직여서 포로로 잡혀와 있던 이스라엘이 고국으로 돌아가도록 그 고레스의 마음을 움직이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 우리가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또 성도들과의 관계 속에서 마음이 상하거나 힘들고 어려운 분들이 계십니까? 막혀있는 분들이 계십니까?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 간구하십시오. 나의 마음과 지체의 마음을 열어주시도록 막혀있는 담을 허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하셔서 성도와 성도의 아름다운 교제가 이루어지고 나와 마음이 상해 있는 그 지체의 마음을 여셔서 화목의 관계를 이룰 수 있도록 해달라고 이 아침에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 하나님께서 두로를 멸망시키기로 작정하신 것입니까? 9절 하반절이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교만하던 자가 멸시를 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 한 구절이 두로의 멸망의 이유를 잘 말해줍니다. 두로가 멸망한 원인은 그들이 가졌던 그 부유함 때문에 결국 그들이 교만하게 되었고 그 교만함 때문에 하나님이 심판하셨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아모스서는 두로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에돔에게 넘겨주는 죄를 저질렀다고 그렇게 경고합니다. 요엘서에 보면 재물과 보물, 이스라엘의 재물과 보물을 약탈하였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그리스에게 노예로 팔아버린 그런 악한 일을 저지른 것이 바로 두로라고 그렇게 경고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두로를 심판하셨습니다. 물질의 부요함이 중요하지만 그 물질이 과해지면서 그것 때문에 오히려 신앙에 관해서 멀어지고 하나님에 대해서 갈급함이 사라져버린 그런 두로, 오히려 자신만 물질만 의지하고 그 물질을 신으로 삼고 살았던 두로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고 가진 것을 의지하는, 그래서 교만해버린 두로를 심판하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참으로 교만한 자들을 싫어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11절의 말씀을 보니 여호와께서 열방을 흔들어 버리신다 말씀하십니다. 가나안 백성들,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 숭배하는 백성으로 전락하니까 하나님이 가나안도 무너뜨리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유다 백성뿐만 아니라 온 열방까지 다스리시는 세계사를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특별히 13절의 말씀, 갈대아 사람의 땅을 보라. 그 백성이 없어졌나니 곧 앗수르 사람이 그곳을 들짐승이 사는 곳이 되게 하였으되 그들이 망대를 세우고 궁전을 헐어 황무하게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갈대아가 어떻게 되었는지 한번 보라는 것입니다. 여기 갈대아는 바벨론을 말합니다. 바벨론 제국이라 이야기하는 그 신바벨론 말고 그 전에 오래전에 있었던 바벨론 나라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 바벨론은 앗수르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당합니다. 하나님이 그 바벨론을 그렇게 멸망하도록 허락하셨다라는 말씀입니다. 이런 일들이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작정에 의해서 이루어진다 말씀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으로 이 두로가 어떻게 되는지 15절과 17절은 잘 말해줍니다. 두로는 잃어버린 70년을 보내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죠. 그렇게 떵떵거리며 부유함을 자랑하고 사치와 향락에 빠져 있었던 이 두로가 마치 잃어버린 백성이 되어지고, 그죠? 비참한 그런 나라로, 이름도 없는 나라처럼 그렇게 잃어버린 70년을 보내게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인 거죠. 하나님의 심판으로 끝나는 것 아니라 이어서 그 70년이 지나고 나면 다시 회복하신다 말씀하십니다. 심판하시지만 회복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저희들은 잘 알 수 없지만 당시에 사람들이 잘 아는 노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게 바로 기생의 노래입니다. 이 노래의 가사의 주인공처럼 회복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런 모습이 어떤 모습인지 17절 하반절은 잘 말합니다. 그가 다시 값을 받고 지면에 있는 열방과 음란을 행할 것이며, 마치 창녀가 자기 몸을 팔아서 돈을 버는 것처럼 두로가 70년 동안 이름도 없이 사라진 것처럼 있다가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시게 될 때 그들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무역을 통해서 돈을 벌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인 거죠. 그런데 그 결과가 어떻게 되느냐, 18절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 18절 말씀 한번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 무역한 것과 이익을 거룩히 여호와께 돌리고 간직하거나 쌓아두지 아니하리니 그 무역하는 것이 여호와 앞에 사는 자가 배불리 먹을 양식, 잘 입을 옷감이 되리라. 아멘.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열심히 수고하여 얻은 수익, 그런 재물, 그런 좋은 것들, 그 소득들이 자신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바쳐지게 된다. 하나님께 돌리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들의 몫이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마치 축복의 통로인 것 같이 느껴집니다.
이방 백성인 그 두로의 백성을 통해서, 두로라는 나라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유익을 얻고 부유함을 누리게 되는, 혜택을 누리게 되는 그런 결과를 낳고 있습니다. 두로에 관한 경고의 핵심은 그렇습니다. 물질이 두로를 교만하게 만들었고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데, 유다 백성들 너희들이요, 왜 물질에 부유한 두로를 부러워하고 그런 나라를 바라보고 그런 나라를 의지하려고 하느냐? 세상의 부유함을 부러워하지 말고 물질이 풍성한 두로를 의지하지 말고 물질을 주시고 물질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의지하라. 하나님만 바라보라 말씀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얼마든지 물질이 있게도 하시고 가져가기도 하십니다. 물질을 의지하지 말고 물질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의지합시다. 온 세상을 주관하시고 오늘도 생명을 주시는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만 의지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공동기도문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저희를 빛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우리의 피난처와 구원이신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세상을 의지하는 자는 심판하시고 하나님을 의뢰하는 이에게 상 주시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저희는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저희가 하나님의 언약의 저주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언약의 복 가운데 거하게 하옵소서. 저출산과 코로나19에서 저희를 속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일학교가 함께 모여 예배하고 교회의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가득하게 하옵소서. 전도의 불씨를 살아나게 하옵소서. 주일학교 교사들이 소명을 따라 헌신하며 아이들을 말씀과 사랑으로 바르게 양육하게 하옵소서. 한국교회의 미래가 희망으로 가득하게 하옵소서. 전국 어린이 대회, 전국 어린이 영성 캠프, 전국 교사대회, 여름 성경학교, 교사 강습회를 코로나 중에도 중단 없이 잘 진행하게 하옵소서. 학생신앙운동에 능력을 더하셔서 급변하는 시대의 흐름 속에서도 복음을 효과적으로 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의 지도자를 세우고 국가와 학원과 세계의 복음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충만하신 은혜가 새벽을 깨우고 주의 말씀 앞에 믿음으로 순종하기로 다짐하는 주의 모든 백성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